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신데 요즘 영상 축사 많이 안 하시는데요. 우리가 미리 구해놨습니다. 예, 귀한 영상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산시당 당원 동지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그리고 기본사회위원장 이재명입니다. 부산 기본사회위원회 발대식 멀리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존경하는 서은숙 부산시당 위원장님, 우원식 기본사회위원회 수석부위원장님, 최택용 부산 기본사회위원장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보다 나은 삶이 보장됐던 대한민국. 하지만 사 차 산업혁명과 기후변화, 인구위기라는 대전환의 위기 앞에서 우리 국민들은 이제 최소한의 삶마저 위협받고 있습니다. 각자 도생이라는 낡은 패러다임을 이제 던져 벗어야 합니다. 산업화 삼십 년, 민주화 삼십 년을 넘어서 기본사회 삼십 년을 새롭게 준비할 때입니다. 동북아 해양수도 부산은 민주주의의 요람이자 수출경제의 심장입니다. 기본사회로 나아가는 길, 대한민국의 든든한 미래를 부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직면한 대전환의 위기를 우리 함께 대도약의 기회로 만듭시다. 다시 한번 부산 기본사회위원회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